안녕하세요. 산행TV입니다. 오늘도 심산행을 왔습니다. 친구하고 같이 왔는데 올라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멀리서 보니까 산 같아서 오니까 진짜 삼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보여주네요. 감사합니다. 주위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반갑다. 이야.
다른 삼구대도 있고.
자, 드디어 삼을 봤습니다.
가족삼이.
사구대 있고, 가족삼이 사구대 있고, 상구대 있고, 여기도 새끼들 있고, 자삼이 이렇게 있네.
가족삼이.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완전히 가족삼이야. 야, 길 옆인데, 그지?
저기도 있다.
와, 위에도 쭉 있네.
천남새, 천남새.
천남새구나.
상구인데 지금 사구네, 이것도.
그것도 사구네. 삼은 언제는 바로 나이가 좀 있어라. 미끄러우면 안 된다. 타긴 좋겠다. 자, 친구가 한 뿌리 봤답니다. 상구대입니다. 와, 앞에 새끼삼도 있네. 자삼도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앞에 구렁이가 있습니다. 엄청나 크네. 와, 야, 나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와, 길이 길다. 오지 마라. 보세요 한번. 엄청나 기네.
깜짝으로
어휴, 와, 엄청나 큰데. 아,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와, 좋아. 어메, 보세요. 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어메, 야, 엄청나 큽니다. 우와. 잘 가라. 아휴, 안녕. 드디어 사오심을 하나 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딸도 이렇게 있고, 자, 완벽한 사부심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3대. 아, 3대 여기 있구나. 여기 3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하나 독채가 하나 딱 있네. 주위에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주위 환경입니다. 자, 이런 데인데, 자, 여기에 딱 있습니다. 아, 사업자 하나만 딱 있네요. 우선 주위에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하나 있어.
알았어. 주위 보면 돼. 이거 캐, 빨리. 캐고 또 캐.
진짜?
그래요. 이렇게 잘 캐.
진짜 있다니까?
그러니까 있겠지. 이게 있으면 빨리 밑에 넓게 파. 3대를 잡아줄게. 3대를 잡아줘야 돼. 천천히. 땅이 안 좋으니까 이거. 야, 전지가위. 아, 하지마. 전지가위. 잘라, 잘라. 여기 있잖아. 다 빼놨어. 무조건 잘라야 돼.
뭐 이렇게 많냐?
잘라, 잘라, 잘라. 삼 다쳐. 나이 좀 있겠다, 야. 3, 5, 나이 4 좀 있다, 야. 다행이다, 씨. 그래, 이래야지. 이게 야생삼이지. 아, 씨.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연식도 좀 있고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습니다. 아, 또 여기다 놓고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오, 그래요. 자, 여기도 4구짜리입니다. 자, 채심해봐. 응? 아, 여기는 채심하기 좀 힘들겠는데? 정리해봐. 응. 자, 이게 바로 야생삼입니다. 나무의 참. 천지가 여기 있어. 응. 자, 돌아봐, 여기 있고. 내가 상대를 잡아줄게. 자, 이렇습니다. 나무가 많아서 실상은 이렇습니다. 산뿌리 캐기가 힘듭니다. 이런 데 있으면 나무 뿌리 사이에 있네. 아, 좋은데 사고 본 데서 얼마 안 떨어지는 데서 또 봤습니다. 아멘. 전지가 요 풀 좀 제거해 주라. 앞에 있는 풀 요거 이게 자꾸 가려. 요 앞에 풀 있지? 응. 사마나 캐기 이렇게 힘듭니다.
자, 이쁜 딸이 달렸습니다. 아, 깊숙이 박혔네. 어메이씨. 양뿌리가 장난이네. 나이는 좀 있구나. 어이. 아, 야, 돼. 손을 틀어야 돼. 모기가 지금 엄청난 많습니다. 아이고, 달라붙네, 달라붙어. 씨. 미치겠네. 오. 지금 도라지를 캐고 있습니다. 아, 잡아당겨 틀어. 손 넣어갖고. 안 돼.
아, 바위가 있어가지고.
아, 나무를 잘라야겠대, 밑에. 아이. 아. 아.
완전 악조건이네. 아, 별수 없다. 아, 악조건이니까 별수 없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색깔은 이쁘네, 그래도. 자, 또 찾아보겠습니다. 어디 있어? 어? 없어? 아까 저기 오자 있다며. 오고 있다며. 어? 거짓말이야? 하여튼.
딱 보니까 저기서 상지파리가 딱 보이더라고.
응? 어.
너 거짓말인가?
아이고. 자, 여기서 두 뿌리를 봤습니다. 아, 이게 삼이지. 완전 야생삼이잖아. 감사합니다. 또 이동하겠습니다. 아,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가다가 사고심을 하나 봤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씨, 감사합니다. 아, 비가 오는데 이렇게 삼이 물을 받아먹고 있군요. 아이, 좋습니다. 한번 확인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다. 아우, 지금 비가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지금. 그래서 하산길에, 아, 좋은 삼을 봤습니다. 아, 가족삼이네. 4구짜리. 아, 오!
5구짜리.
미끄러워. 아, 5구짜리. 끝내주는구만. 이야, 끝내줍니다. 5구짜리. 4구, 4구.
너무
아, 지금 앞에 각구도 있습니다. 어린삼. 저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아니야.
저기 오행, 오행.
아, 오행 맞지? 5행짜리 하나 있고, 가족삼이네.
사하고 가족삼이네.
밑에 각구가 있고. 아,
이게 싹 보이더라고. 싹 보이잖아, 위에.
여기 뭐 5구짜리가 모삼이네. 5구짜리 모삼. 좋습니다. 와, 지금 집에 가려고 했는데 가는 중에 만났습니다.
조심 다 하고 집에 가서 막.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와서 하산하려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아, 좋은 걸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끝내주는구만.
아, 멋있습니다. 우와. 지금 장난 아닙니다. 비가. 아, 이 빗소리 들립니까? 아, 이게 삶의 현장입니다. 삶의 현장. 아, 좋습니다. 오늘도 대박이네, 대박. 자, 좀 진정하고 세심에 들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절을 세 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